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Motline 윤성로입니다. 드디어 W214 E클래스 네, 드디어 W214 E300 4MATIC 모델 신형 E클래스를 시승을 하게 됐는데요. 요거 시작하기에 앞서서 요 뒤에 테일 램프의 삼각별 디자인 정말 말이 많잖아요. 요거 지금 보시는 이 영상, 벤츠가 오랜만에 발표한 컨셉트 카인데 이제 조만간 출시될 CLA 전기차예요. 예, 근데 일단 그 저기 <laughs> 헤드라이트가 <laughs> 뭐 테일 램프도 그렇고, 예, 뭐 실내는 네, 뭐 말할 것도 없고, 예, 어디 뭐 테일 램프에 삼각형 모양 뭐 두 개 정도 박아놓은 것 정도는 아주 그냥 귀엽게 보일 수 있을 정도로 그 삼각별로 도배를 해놓은 컨셉트 카를 보고 나면 벤츠가 앞으로 디자인에 있어서 어떻게 가겠다라는 약간 의도가 좀 보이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우리가 EQE나 EQS 같은 경우도 앞모습을 생각을 해보면 헤드라이트, 그릴, 범퍼, 후드 옆에 휀다까지 이어지는 이 모든 면이 그 나눠져 있는 구획대로 얼굴을 보지 마시고 그냥 이 면을 보잖아요. 그러면 하나의 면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자동차는 내연기관이든 전기차든 가면 갈수록 효율, 연비가 중요해질 수밖에 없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조금이라도 더 자동차의 외형의 형태를 더 매끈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 매끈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그렇게 한 면처럼 보이도록 디자인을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고, 비슷한 맥락에서 이 테일 램프도 지금 보면 옆에서 딱 보잖아요. 후드에서 내려가는 라인이랑 테일 램프까지 이렇게 한 면이야. 점점 헤드라이트도 테일 램프도 바디와 한 면으로 만들어지기 시작을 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결국에 나중에 이게 완벽한 다 한 면이 되었을 때 과연 테일 램프가 이렇게 커다랗게 빨갛게 들어갈 이유가 뭐가 있나? 결국엔 그냥 이 철판에 라이트만 뽕뽕뽕뽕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자, 그러면 그때가 됐을 때, 지금이야 이렇게 테일 램프가 막 크니까 이런 것들로 이제 얼굴을 만들고 디자인을 만든다고 치지만, 결국에 다 한 면이 되고 라이트만 빡 박혔을 때 디자인적으로 어떤 포인트를 줄 것이냐, 어떻게 저 차가 멀리서 보더라도 아, 벤츠 E클래스구나라는 상징성을 부여해 줄 것이냐 라는 관점에서 보았을 때 점점 이런 식으로 헤드라이트도 마찬가지고 테일 램프도 마찬가지고 패턴과 디자인들을 점점 이제 넣기 시작한 게 아닌가. 대표적으로 아이오닉 5 같은 경우에 보면 뒤쪽 테일 램프의 디자인이 굉장히 독특하죠. 정말 멀리서 봐도 아이오닉 5야. 그런 식으로 헤드라이트도 테일 램프도 이제 점점 브랜드들마다 그 차를 인식할 수 있을 만한 무언가를 좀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 아닐까. 그래서 결국에 나중에 아이오닉 5 같은 경우도 이런 테일 램프가 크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이런 차체 면에 그 라이트 모양만 쫙 들어가는 거죠. 얘네도 나중에 이거 다 없어지고 네, 삼각별만, 네, 차체에 삼각별만 박혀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뇌피셜이에요. 네, 참고로 여러분, 난 이쁘단 말 안 했어. 뭐 난 이쁘단 말 안 했어.
자, 시동부터 걸어볼까요? Wow, wow, wow! 완전 new 엔진이에요. 자, 이번 E클래스에 새롭게 처음 들어간 이 M254 엔진부터 좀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자, 제가 워낙에 요 전 E클래스를 엔진 가지고 워낙에 앞장서 가지고 진짜 최전선에서 후드려 팼던 사람이다 보니까 조금 더 유난히 강조해서 이 E클래스에 들어갔던 4기통 2000cc 엔진들의 history를 좀 정리를 해드리고 넘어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요 바로 전 W213 E클래스 같은 경우에 페이스리프트 전 초기 모델에 들어갔던 그 4기통 2000cc 엔진은 code name이 M274, 그리고 그 들어갔던 M274 엔진을 제가 진짜 그 막 이게 차냐 막 그러면서 겁나 후드려 팼었고, 그건 진짜 지금도 지하철장에서 시동 키는 거를 옆에서 들으면 아, 저건 디젤이다 라는 착각이 아직도 들 정도로 정말 좀 시끄러운 그 직분사 따다다닥 거리는 소리가 좀 많이 거슬리는데 그런 엔진이었고, 걔는 그게 실내로도 진동으로 좀 많이 타고 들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차는 좀 많이 팼었고, 자, 두 번째 그 모델이 W213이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엔진이 한번 바뀌어요. 그리고 그 바뀐 code name이 M264. 자, 그 M264 같은 경우에는 일단 터보가 싱글 터보긴 한데 이제 twin scroll로 바뀌면서 이 저속에서 좀 답답한 느낌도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됐었고 소음 진동도 많이 잡혔어요. 그래서 엔진만큼은 또 이제 좀 칭찬을 했으나 종합적으로 가성비로 보았을 때 야, 이런 차 좀 사지 말라고 또 내 눈탱이를 막 이렇게 좀 때렸고, 자, 그러고 나서 이번에 이제 W214 완전 신형이 나오면서 엔진이 또 한 번 바뀌었는데 얘는 M254인데, 자, M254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뭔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빡 오셔야 됩니다. M256 엔진을 제가 그렇게 지금까지 영상에서 많이 칭찬을 하고 많이 말씀을 드려왔었죠. 그리고 그 M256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렬 6기통에 mild hybrid가 붙어가지고 뭐 이제 53 라인업에 다 들어가고, 43 라인업에도 들어가고, 그리고 53 라인업에 들어가는 M256 같은 경우에는 단지 뒤에 모터만 붙은 게 아니라 이제 앞쪽에 48V 전자적으로 작동하는 전기 터빈까지 들어가서 진짜 오죽하면 그 엔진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네, 253 AMG 리뷰를 하면서 제목을 지금 만나는 미래다, 이거는 내연기관의 미래다, 뭐 이런 표현까지 제가 썼었는데, 자, 그 M256 엔진에서 두 기통을 잘라낸 게 지금 여기 들어와 있는 겁니다. M254예요. 자, 그래서 이 엔진 같은 경우에 그 M256 엔진과 기통수가 다르다는 거 말고는 굉장히 다 비슷한 레이아웃을 유지하고 있는데, 물론 앞에 전자식 터빈은 안 들어가기는 하지만 엔진과 미션 그 사이에 엔진의 크랭크샤프트와 트랜스미션 사이에 딱 맞물려 가지고 커다랗게 들어가 있는 그 모터, MHEV mild hybrid임에도 굉장히 좀 큰 사이즈의 모터가 들어가 있다는 게 이 엔진의 핵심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참고로 mild hybrid는 뭐다? 모터의 힘만으로는 차를 움직일 수 없는, 무조건 엔진이 필수적으로 돌고 거기에 모터는 support하는 역할을 해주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mild hybrid다. 요거 항상 좀 기억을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4기통 엔진임에도 엔진과 미션 사이에 큰 모터가 하나 딱 들어가서 자리를 잡아준 결과 아까 시동을 걸었을 때 그 미치도록 부드러운 시동, 낑낑낑낑 이런 이제 뭐 스타트 모터가 도는 소리는 없고 그런 진동도 없고, 정말 진짜 옆 사람과 대화하는 도중에 stop and go가 작동한다라고 하면은 4기통 엔진인데 이 4기통 엔진이 시동이 걸리는 거를 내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부드럽다. 엔진 바로 뒤에 큰 모터가 붙어 있기 때문에 그 모터가 그냥 엔진을 슥 하고 돌려주면서 그렇게 시동을 걸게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결과 요렇게 이제 coasting 모드 그냥 달리고 있을 때는 워낙에 이제 엔진 시동 거는 거는 이제 일도 아니니까, 엔진 시동은 뭐 원하면 그냥 훅 걸어버리면 그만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타력 주행을 하고 있을 때 뭐 엔진의 힘이 필요하지 않은 상황이다라고 판단이 되면 달리는 도중에도 이렇게 그냥 엔진을 꺼버린다. 그러다 다시 악셀을 밟으면 시동 걸리는 거 못 느껴요. 이거 절대 못 느껴요. 요 같은 엔진의 6기통 버전 M256 엔진 때도 당연히 못 느꼈고, 지금 얘도 4기통임에도 절대 느끼지 못할 정도로 엔진 뒤에 붙어있는 모터가 마일드 하이브리드 치고는 굉장히 좀 크고 강력한 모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어떤 상황에서건 엔진에 시동을 걸 때 이렇게 좀 이제 부드러운 느낌을 만들어내 줄 수 있는데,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단지 강력한 힘으로 시동을 걸어주는 것 뿐만 아니라, 자, 지금도 내리막이잖아요. 내리막에서는 자동으로 또 자기가 시동을 걸어서 RPM을 살짝 띄운 다음에 충전을 합니다. 그런데 그냥 충전을 하는 게 아니라 마찬가지로 출력이 높은 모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충전을 할 수 있는 양도 많아요. 이게 회생제동을 얼마나 적극적으로 하냐면, 자, 지금은 앞에 차가 없잖아요. 자, 근데 앞에 차가 있다. 저 브레이크 안 밟았습니다. 지금 쭉 회생제동을 max로 올려버리죠. 왜냐하면 어차피 앞에 차가 있고 어차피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 상황이라고 판단을 하면 회생제동 먼저 딱 때려가지고 최대한 감속시키면서 에너지 회수부터 적극적으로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모든 상황에 어쨌든 모터 사이즈가 크고 벨트로 묶여 있는 게 아니라 크랭크샤프트에 그냥 바로 갖다 이렇게 박혀 있기 때문에 효율의 로스 없이 최대한의 많은 에너지를 좀 뽑아낼 수 있다. 자, 그리고 초반 가속 시에도 확실히 이전 모델에 비하면 훨씬 더 좀 경쾌하게 출발하는 느낌이 납니다. 이 또한 분명히 뒤에 박혀있는 이 모터의 영향이 클 거예요. 자, 결국에 이런 많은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 중에서도 엔진과 미션 사이에 모터가 딱 들어가 있는 이 시스템이 진짜 MHEV지, 그 벨트 타입으로 묶이면은 이런 장점들을 하나도 못 느끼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요 바로 전 모델에 들어가 있던 그 M264 엔진에 들어가 있던 MHEV 시스템도 모터가 벨트 타입으로 묶여 있었고요. 바로 얼마 전에 리뷰했던 BMW 530i에 들어가 있던 MHEV 시스템도 모터가 벨트 타입으로 묶여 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벨트 타입으로 묶여 있는 결과 모터 출력에 한계가 생긴다. 그리고 벨트를 통해서 구동하는 거에 있어서의 그 이질감이 분명히 운전자한테 전달이 되기 때문에 벨트 타입 MHEV들은 제가 이렇게 좋게 얘기한 적이 없는데, 네, 지금 요 차는 그 M256 엔진을 처음 만났을 때, 특히나 M256 엔진에 그 전기 터빈까지 들어갔던 모델을 처음 타봤을 때 그 정도까지의 충격은 아니지만, 와, 이거는 사실 4기통 2000cc가 여기까지 올 수 있구나라는 생각에 또 한 번 좀 놀랍습니다. 네. 참고로 여러분, 그 4기통 엔진을 가장 잘 만드는 브랜드가 벤츠예요. 그리고 지금 현재도 라인업도 가장 많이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 M133이랑 M139, 그 실린더당 100마력 이상을 뽑아내는 2000cc 4기통으로 400마력을 만들어내는 그 A45 AMG에 들어가는 그 엔진 라인업 있죠. 그리고 지금 여기 들어가는 얘도 지금 벌써 몇 단계 진화해가지고 계속 신형 나오잖아. 274 나오고 264 나오고 지금 254까지. 그리고 실질적으로 타봤을 때 지금 이 254 엔진을 기준으로는 이 뭐 정숙성이나 진동이나 이 모든 면에 있어서 그 A45에 들어가는 고출력 엔진, 그 녀석이랑 또 쌍벽을 이루는 그 엔진은 이제 고성능 4기통 엔진의 최고봉이었다라고 하면은 얘는 그 데일리 카로 탈 수 있는 그 일반 출력을 가진 4기통 엔진 중에 그냥 최고봉 아닌가. BMW의 4기통 엔진들을 한참 능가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그 정숙성 면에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져서 우리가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야 이거 2, 300에 야 이거 1억 가까이 되는 차를 사는데 4기통 이거 맞냐? 뭐 이런 말들을 했었는데 솔직히 이제는 뭐 그런 말 딱히 뭐 나오지 않아도 될 수준까지 오지 않았나. 이 정도까지 조용하고 진동이 없어졌으면, 그리고 심지어 RPM을 이렇게 높게까지 쓰는데도 소음과 진동을 이 정도로 잘 억제시킬 수 있다라고 하면 진짜 뭐 6기통 뭐 왜 필요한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 자, 물론 이 차를 가지고 막 쏘고 다니기에는 출력이 좀 답답하기는 해요. 자, 그런데 그냥 일상 영역에서 그냥 쏘지 않고 그냥 편안한 운전을 위주로 한다고 하면 밟아볼까요? 지금 좀 오르막이긴 한데요. 네. 이렇게 뭐 100km까지의 영역에 있어서는 답답함을 크게 느끼진 못하고, 다만 재가속 시에는 살짝 답답할 수 있는데 이거는 엔진보다는 이제 미션의 영역이에요. 자, 보세요. 지금 70에서 악셀! 미션이 변속해야 되는 타이밍을 인지하는 것도 좀 느리고요. 그 다음 인지한 다음에 변속을 때리는 것도 느리고, 다 변속한 다음에 다시 체결되는 것도 느려요. 종합적으로 다 느려서 이거는 엔진 문제라기보다는 벤츠는 뭐 미션이 뭐 하루 이틀 이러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지금 9G 트로닉 MHEV가 되면서 혹시나 그 저단에서 덜컹거리고 꿀렁거림이 좀 잡히지 않았을까라고 좀 기대를 했는데 개뿔이 똑같습니다. 특히나 1단에서 2단, 2단에서 1단 올라가고 내려가고 할 때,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유난히 2단에서 1단으로 downshift 될 때, 그러니까 거의 다 정차했을 때, 차 멈추기 거의 직전에 2단에서 1단으로 마지막 downshift가 딱 될 때 꼭 덜크덩 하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사실 이거 지금 이 차량 가격이 이제 9,300만 원에다가 휠하고 시트하고 이렇게 뭐 옵션이거든요. 그렇게 하면은 얘가 지금 9,700, 거의 1억이에요. 거의 1억짜리 차를 타면서 그 저단에서 변속 충격이 그래도 하루에도 몇 번 정도는 느낀다라는 거는 이건 어쩔 수 없이 계속해서 벤츠 차량들을 리뷰하면서는 단점으로 꼽을 수밖에 없는 부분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이해를 못하겠네. 이게 그렇게 어려운 건가? 자, 그리고 요건 이제 전 모델을 제가 비교를 못 해봐가지고 이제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지만 기어비가 조금 변동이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얘가 지금 시속 200km로 달리고 있을 때 RPM이 2500을 딱 유지하거든요. 우리가 예전에는 뭐 100km로 달리고 있을 때 RPM 뭐 2200, 300, 뭐 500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얘는 지금 200으로 달리는데 RPM이 2500을 딱 유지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고속 항속 주행할 때 연비가 굉장히 좀 좋은 그런 기어비 세팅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사실 이 저 RPM에서의 좀 이 덜컹덜컹 거리는 것만 아니면은 뭐 변속 속도 좀 느린 것도 사실 저는 다 참을 수 있거든요. 이게 그렇다고 무슨 뭐 현대 전륜 8단처럼 느린 건 아니니까. 물론 ZF처럼 막 너무 빠르고 똑똑하게 막 따다다닥 움직여주면은 진짜 그건 진짜 운전이 즐거워지지. 꼭 쏘고 다닐 때가 아니더라도 그냥 뭐 60km로 달리다가 잠깐 90km로 가속을 하고 싶은 그 짧은 찰나에 악셀을 밟을 때도 운전이 재밌단 말이야. 변속이 빨라주면. 예, 그래서 좀 조금 답답하긴 하지만 다 참을 수 있어. 근데 아무튼 이 1, 2단 왔다 갔다 할 때 이렇게 막 쿵 치고 막 덜컥덜컥거리고 하는 거는 좀 아직도 짜증이 난다. 자, 승차감은 요 전작이랑 의외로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요 전 W213 E클래스 때 제가 승차감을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 차는 에어 서스펜션, 에어 스프링이 들어간 차를 메인 주력 차종으로 개발한 게 확실하다. 얘는 이 코일 스프링이 들어간 승차감은 이렇게 딱히 이렇게 별 생각 없이 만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똑같은 생각이 듭니다. 요 전작과 마찬가지로 이거를 그냥 쉽게 가장 대중적인 표현으로 하면은 딱딱하다는 거고, 좀 구체적으로는 이렇게 좀 짧게 치고 들어오는 요철들이 있어요. 이런 거. 네, 이런 요철들을 너무너무 못 걸러요. 너무 못 걸러요. 방금 저런 노면에서의 승차감은 G80이 더 좋습니다. 정말이에요. 자, 그리고 이렇게 자잘자잘하게 치고 들어오는 쪽의 승차감은 5 시리즈보다도 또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 동급 모델들 중에서 좀 가장 떨어져요. 자, 그런데 이 위아래로 크게 철렁일 때 이 안정감 있죠. 그리고 또 이걸 얼마나 많이 상쇄시켜 주느냐는 역시나 벤츠는 벤츠예요. 그래서 이 차는 승차감이 굉장히 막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막 이런 느낌이 좀 계속 반복되는데, 지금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데 좀 이렇게 도로가 미세하게 좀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패여있는 뭐 이런 데 있죠. 이런 데만 지나도 아우, 이 차는 승차감이 좀 너무 불편하다. 아니면 이렇게 교각 넘을 때 이런 다당 치고 넘어갈 때 이런 데도 저런 자잘한 요철들이나 이 노면이 안 좋은 거를 차량 안으로 너무 증폭시켜가지고 계속해서 유입을 시키는데, 이러다가 또 이렇게 크게 떴다가 떨어지는 저런 범프를 만나면 여기도 와, 이런 데도 되게 고급스럽거든요. 진짜 에어스프링인가 싶을 정도로 고급스럽단 말이에요. 특히 떨어질 때 굉장히 부드럽게 싹 잡아가지고 마지막에 부드러운 바운스를 한 딱 두 번 정도 만들어내는데, 그냥 부드럽기만 한 게 아니라 안정감까지 있어. 자, 좀 큰 범프를 고속으로 넘어보면 네, 엇박으로 떴다가 떨어질 때도 굉장히 부드럽게 싹 떨어뜨리고요. 여기서도 네, 굉장히 크게 떴다가 부드럽게 착지하는 그 와중에 스티어링 휠에 타격이 딱 들어가도 승차감에 크게 영향을 안 주는. 근데 요 느낌이 딱 요 W213 요 전세대 E클래스가 가지고 있던 느낌이랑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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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해요. 그래서 이 하체 쪽으로는 크게 많이 튜닝이 안 됐나, 아니면 나중에 뭐 E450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어매틱이 들어가니까 에어스프링 들어간 모델을 또 타보면서 네, 그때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정리하면 승차감 같은 경우에는 자잘자잘하게 막 계속 치고 들어오는, 아 이거 못 잡으면 나 여기에 스트레스 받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네, 뭐 걸러주시는 게 맞고, 아니면 아예 더 윗급으로 올라가 버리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제가 봤을 때 이번 모델은 이 엔진하고 이 안쪽 인포테인먼트에 좀 많이 집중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이 조수석 디스플레이에 완전 신기한 게 있어가지고, 자, 지금 보시면 조수석 디스플레이가 켜져 있잖아요. 자, 카메라 각도 안 바꿉니다. 자, 차가 움직이는 상태에서 유튜브 눌러주세요. 누르면 보셨어요? 사라지죠? 자, 그런데 이게 꺼진 게 아니라 각도를 바꿔서 이렇게 오면, 자, 화면이 보이죠? 자, 그리고 유튜브뿐만 아니라 여기 앞에 이 카메라 있잖아요. 이 카메라로 셀피 하는 기능이 있는데 카메라도 한번 켜볼래? 카메라 누르면 갑자기 화면이 또 사라지죠? 근데 이게 화면이 꺼진 게 아니라, 그냥 네가 보여줘. 보여? 지금 이렇게 화면이 살아있는데 딱 보면 이게 뭐 때문에 있는지는 여러분들도 감이 바로 오시죠. 운전 중에는 영상물을 시청하면 위험하잖아요. 그런데 조수석 디스플레이까지 만들어 놓고 뭐 운전할 때 영상 보면 위험하니까 여기다가 유튜브를 안 틀어? 라고 하기에는 사실 너무 잔인하잖아. 너무 아깝잖아, 디스플레이가. 그리고 사실 뭐 이렇게 디스플레이 큰 거 해놓고 영상도 못 보면은 이게 뭐야 라는 말이 나올 수 있는데, 그것 때문에 얘네가 난 이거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어. 어떤 특정 앱들은 들어가면 운전자가 못 보게 하려고 이 각도에서만 화면이 안 보이도록 딱 페이드 아웃 되면서 꺼져요. 마치 우리 그 휴대폰에 사생활 보호 필름 붙이면은 각도에 따라서 왜 보이고 안 보이고 하잖아요. 그게 계속해서 전자적으로 꺼졌다 켜졌다 하는 거죠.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이거. 이 각도에서도 안 보이나? 유튜브도 켜봐. 우와, 지금 보여? 뭐가 보여? 나는 안 보여. 나는 아예 안 보여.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다가 옆으로 싹 오면 안 보이잖아 지금. 개신기하네 진짜 이거. 정말 많은 사람들 보여줬는데 보여주는 사람마다 다 신기하다 그랬어. 아무튼 뭐 네, 이런 것까지 만들어 놨다. 자, 그리고 요거 제가 뭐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이미 한번 드리기는 했는데, 저쪽에는 이제 유튜브가 있잖아요. 근데 이쪽에서 쓸 수 있는 거는 요 에센셜 앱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에센셜은 뭐냐면 여러분들 유튜브에 그 음악 나오는 에센셜 채널 있잖아요. 그 채널이 메르세데스 차량 안에 앱으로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틀어보면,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무드들이 있고요. 무드 안에서도 재생 목록이 또 이제 뭐 여러 개예요. 그냥 운전하면서 에센셜 무드에 맞게 틀어놓으면은 자기가 계속 이 플레이리스트에 따라서 좋은 노래들을 쏴주고. 근데 워낙에 뭐 아시겠지만 이 에센셜이라는 채널 자체가 이 선곡을 정말 잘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손님들 타고 그랬을 때, 아니면 어디 놀러 갈 때, 아니면 뭐 첫 데이트야, 어떤 음악을 틀어야 될지 약간 좀 그 애매할 때가 있잖아요. 아, 내가 이 음악 틀면은 좀 약간 너무 좀 날티나 보이나? 아, 좀 이 음악 들으면 약간 좀 너무 싼티나 보이나? 아, 이 음악 들으면 야, 이거 아이돌 노래 틀으면은 나 좀 이상한 사람으로 보려나? 좀 이렇게 애매할 때 있단 말이야. 그럴 때 그냥 에센셜 하나 딱 틀어놓고서 그냥 드라이브 하나 딱 때려놓으면은 뭐 어지간히 괜찮은 노래들을 그냥 자연스럽게 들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바탕으로 빼놔도 네, 그냥 지금 현재 어떤 노래 나오고 있는지 네, 여기 나오고. 아무튼 이제 테슬라가 엄청 큰 디스플레이로 자동차 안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좀 대혁명을 가지고 온 뒤에 많은 자동차 브랜드들이 화면들은 다들 커졌는데 이 안에서 그래서 뭐 어쩌라고, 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데 라는 정도 수준밖에 안 됐었거든요. 그런데 벤츠가 뭔가 오케이, 야, 큰 디스플레이 이렇게 활용해 줄게 라는 거를 좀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 싶고, 그리고 또 얘네는 요 ambient light 있잖아요. 요 ambient light를 또 이제 이 음악이랑 묶어가지고 또 무슨 짓을 했냐면 사운드 시각화라는 게 있어요. 다시 음악을 틀잖아요. 네. <laughs> 이렇게. 아무튼 뭐 요거는 근데 네, 다른 영상에서 제가 또 좀 자세히 보여드렸거든요. 그러니까 그 영상도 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 벤츠가 요 인포테인먼트랑 이 ambient를 어떻게 사용하겠다 라는 요거를 딱 좀 가이드를 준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좀 재미있지 않나. 확실히 이제 전동화 시대로 넘어가면서 또 차량 안에 전자장비들이 듬뿍 들어가면서 사실 지금까지는 야, 이게 이렇게까지 뭐 전동화될 필요가 있나, 이거 뭐 어디다 써먹으라고 라는 좀 그 과도기를 이제 좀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 거 아닌가. 이제 본격적으로 차량 안에서 이 큰 디스플레이들로 좀 할 수 있는 것들이 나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BMW 같은 경우에 이번에 5 시리즈를 보면 그냥 모르겠어요. 저만의 느낌일 수도 있는데, 와, BMW는 이제 아예 전동화로 넘어가려고 각을 다 잡았구나. 왜냐면 5 시리즈랑 i5랑 놓고 차를 비교해보면 어쨌든 이 가격 대비 상품성의 그 느낌이 i5가 훨씬 훨씬 좋아요. i5는 와, 너무 좋다고, 내연기관 5 시리즈는 와, 이게 뭐냐 이거, 이런 말이 그냥 저는 바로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이 클래스는 또 좀 반대의 길을 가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EQE는 좀 너무 별로였거든요. 물론 뭐 ambient 화려한 거 알겠고, 뭐 승차감도 그냥 노면이 좋은 곳에서 뭐 크게 up and down 있는 곳에서는 그냥 출렁출렁 하는 것도 알겠고 뭐 다 좋은데, 그 자글자글한 노면에서는 아니면 한쪽만 쿵 치고 들어오는 이런 요철에서의 승차감이 얘보다 당연히 더 안 좋고, 그 가격대에는 그건 좀 용납이 안 되는 그런 승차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항상 들어서 저는 EQE는 좀 좀 별로였거든요. 근데 또 5 시리즈랑 반대로 얘는 또 내연기관 모델은 타니까 엔진의 만족도가 사실 너무 높아서 미션이 좀 이렇게 저단에서 덜크덕거리고 하는 문제가 있더라도 이런 단점들이 좀 상쇄가 되네요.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가 이 마키아토 베이지의 컬러 옵션이 추가된 거라는데 옵션 가격도 많이 안 해요. 뭐 40 얼마인가 뭐 그렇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좀 구색이 굉장히 좀 잘 갖추어진 차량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 정도 돈 주고 뭐 살래? 라고 하면은 저는 i5 eDrive 40하고 요 녀석하고 많은 고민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E클래스 같은 경우에 요 전 모델이 진짜 어마어마한 판매량을 기록했었잖아요. 근데 이번 신형도 뭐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뭐 그런 생각이 또 드네요. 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저는 저 테일 램프의 삼각별이 이쁘단 말 안 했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